이 책은 미국인이 미국인을 위해 쓴 한국전쟁에 관한 책이다. 그 분쟁은 기본적으로 한국인의 싸움이었지만 미국에서는 미국인이 주된 행위자로 참여했던 1950년 6월에 시작하여 1953년 7월에 끝난 싸움이라는 별개의 분리된 이야기로 해석되었다. 미국은 선의 편으로 개입했고 신속히 승리할 것 같았으나 졸지에 패했으며 결국 근근히 버티다가 교착 상태에서 전쟁의 끝을 맞이했다. 그 종결은 망각의 전조였다. 한국전쟁은 잊힌 전쟁, 전혀 알려지지 않은 전쟁, 버려진 전쟁이었다. 미국인은 그 전쟁을 장악하고 이기려 했었지만 승리는 그들의 손아귀에서 빠져나왔고 전쟁은 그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졌다. 한 가지 주된 이유는 미국인이 적을 전혀 몰랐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여전히 모르고 있었다. 그래서 이 책은 대다수 미국인이 모르고 아마도 알고 싶지 않은 진실을, 때로는 미국인의 자긍심을 해칠 만큼 충격적인 실상을 밝히려 한다. 충격적인 실상. 그렇지만 오늘날 민주화되고 역사인식의 수준이 높은 남한에서 그 진실은 평범한 지식이 되었다. 2010년은 일반적으로 이해되는 한국전쟁 발발의 60주년이 되는 해이며 동시에 일본이 한국을 식민지로 삼은 지 100주년이 되는 해이다. 이 전쟁은 오래전 일본 제국의 역사 속에서 특히 1931년 중국 북동부 이른바 만주에서 일본의 공격이 시작되었을 때 배태되었다. 만주사변, 1931년 만주사변. 이 전쟁, 만주사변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이거야? 일본이 한국을 식민지로 삼으려는 야심을 품은 것은 아시아 최초의 근대 강국으로 떠오르던 시기였다. 일본은 조선의 큰 농민 반란, 동학농민봉기를 구실로 1894년 청나라에 전쟁을 도발하여 1년 뒤에 승리했다. 1894년 청일전쟁. 일본은 다시 10년간 조선을 두고 러시아 제국과 경쟁을 벌이다가 전격적인 해전과 지상전에서 대승을 거두었다. 황인종 국가가 백인 국가를 격파했다고 세계가 충격에 빠졌다. 1905년 러일전쟁. 일본은 1905년에 조선을 보호국으로 삼았고 1910년에 모든 강국들, 특히 미국의 축복을 받으며 식민지로 삼았다. 미국의 축복.
시어도어 루즈벨트 대통령은 일본 지도자들의 기술과 사내다움에 찬사를 보냈고 일본이 조선을 근대로 이끌 것이라고 생각했다. 일본이 조선을 근대로. 한국은 세계사적 시간대에서 뒤늦게 출현한 이상한 식민지였다. 세계의 대부분에서 식민지 분할이 완료된 후였고 식민지 체제 전체의 해체를 요구하는 진보적인 목소리들이 등장한 이후였기 때문이다. 게다가 한국은 대다수 다른 나라들보다 훨씬 일찍 독립국가의 요건을 대부분 갖추었다. 공통의 민족성, 언어, 문화를 지녔고 국경은 10세기 이래로 확고하게 인정되고 있었다. 그래서 일본은 1910년 이후 그것들을 대체하는 데 전념했다. 조선의 양반 관료를 일본인 통치 엘리트로 교체했고 조선인 관료들은 포섭되거나 면직되었다. 옛 행정부를 대신하여 강력한 중앙정부를 설치했으며 유교 고전 교육을 일본의 근대식 교육으로 바뀌었고 최종적으로 언어까지 일본어로 대체했다. 한국인들은 일본의 이러한 대체가 전혀 고맙지 않았고 일본이 새로운 것을 들여왔다고 인정하지 않았다. 오히려 일본이 자신들의 유서 깊은 제도, 주권과 독립, 비록 태동기에 있었지만 자생적인 근대화 그리고 특히 민족의 존엄성을 앗아갔다고 보았다. 따라서 일부 다른 식민지 원주민과 달리 한국인은 대부분 제국의 지배를 오로지 불법적이고 굴욕적인 것으로만 여겼다. 게다가 두 민족이 지리적으로나 동일한 중국 문명권의 영향을 받았다는 점에서나 그리고 19세기 중반까지는 발전 수준에서도 매우 가깝고 비슷했기 때문에 일본의 지배는 한국인에게 더욱 쓰라렸고 두 민족의 관계는 유달리 격렬했다. 증오와 존경을 오가는 그 감정이 한국인에게 암시하는 바는 이렇다. 단지 역사의 우연 때문에 우리는 함께 간다. 결과적으로 한국도 일본도 이를 극복하지 못했다. 북한에서는 수많은 영화와 텔레비전 드라마가 여전히 식민 통치 시기에 일본인이 자행한 잔악 행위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선전용 현수막들은 주민에게 항일 유격대원처럼 살라고 권고하며 항일 유격대원. 정부가 일제 부역자로 여긴 자들의 후손은 수십 년 동안 극심한 차별을 받았다. 그러나 남한은 부역자를 거의 처벌하지 않았다. 한편으로는 미국 점령기 45년에서 48년의 군정이 많은 부역자를 재고용했기 때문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공산주의와의 싸움에서 그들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한국전쟁은 1930년대 만주에서 10년간의 전쟁으로 이어진 일본과 한국 간의 적대관계를 물려받았으며 그런 의미에서 거의 80년이 지속된 것이다. 이 대립이 도대체 언제 끝날진 아무도 모른다. 도쿄와 평양에는 각각 태평양 전쟁의 침략자와 희생자의 손자들이 권력을 잡고 있으며 침략자와 희생자의 손자들, 도쿄와 평양, 여태껏 전혀 화해하지 않았다.
일반적으로 이해되는 한국전쟁이 대다수 미국인에게 모호하다면 더 오래된 이 충돌은 한층 더 분명치가 않다. 이는 멀리 떨어진 이국에서 벌어진 싸움으로 제2차 세계대전에서는 명백히 부차적 의미만을 갖는 충돌이었다. 한편 평양에 자리 잡은 미국의 숙적은 이 80년간의 전쟁을 자신들의 방식대로 보고 인식했다. 이는 늘 그대로였다. 그들은 자신들의 사회 전체를 조만간 기어코 승리를 거두고자 단호히 결심한 전투기계로 만들었다. 사회 전체를. 그러나 1950년에 잠시 분명해 보였던 그 승리는 영원히 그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났다. 따라서 이 책은 잊혔거나 전혀 알려지지 않은 전쟁에 관한 책이며 그러므로 역사와 기억에 관한 책이기도 하다. 주된 논제는 전쟁의 한국적 기원, 이 충돌을 알려지기도 전에 묻어버린 1950년대 초 미국의 문화적 모순, 제한전이라는 이 전쟁이 공중전과 지상전에서 보여준 혹독한 잔인성, 남한에서 이루어진 역사의 복원, 이 알려지지 않은 전쟁이 미국의 세계적 위상을 바꿔놓은 방식, 그리고 역사와 기억이다. 1950에서 53년 동안 이어진 전쟁의 양상에 관한 기본적인 군사사는 쉽게 제시할 수 있다. 이 분쟁이 다음의 세 단계로 분명하게 구분되기 때문이다. 1950년 남한을 점령하기 위한 전쟁, 1950년 가을과 겨울에 북한을 두고 벌인 전쟁, 그리고 중국의 개입이 그것이다. <clears throat> 남한을 점령하기 위한 전쟁, 그 다음에 가을 북한을 두고 벌인 전쟁, 중국의 개입, 3단계. 비록 전쟁은 참호전 형태로 2년 더 지속되긴 했지만 중국의 개입으로 오늘날의 비무장지대를 따라 고착되었다. 미국 문헌에서 잘 다룬 것이 있다면 바로 이 군사사이다. 이를테면 로이 애플먼이 쓴 미군의 공식 역사서와 클레이 블레어의 훌륭한 잊힌 전쟁, 그리고 그 외의 여러 저작을 예로 들 수 있다. 그 밖에 많은 구술사와 회고록이 나와 있어서 전쟁에 참여했던 미군 병사들에 관해 알려준다. 그들은 대부분 자신이 신의 버림을 받아 그 전쟁에, 그 땅에 들어갔다고 생각했다. 미국인이 가장 모르는 것은 그 전쟁이 섬뜩하리만큼 지저분했다는 것이다. 여기에는 민간인 학살의 더러운 역사가 끼어 있는데 북한을 극악무도한 테러리스트로 보는 미국의 생각과 달리 그 최악의 범죄자는 겉보기에는 명백한 민주주의 체제였던 동맹국 남한이었다. 최악의 범죄자는 남한. 영국인 저자 맥스 헤이스팅스는 공산주의자들의 잔악행위 때문에 국제연합이 한국의 오늘날까지 지속된 도덕적 정통성을 부여했다고 썼다. 공산주의자의 잔악행위.
그렇다면 남한의 잔학행위는? 오늘날 역사가들은 남한의 잔학행위가 훨씬 더 많았음을 알고 있다. 얄궂게도 이렇게 혼란스러운 경험은 라이프나 세터데이 이브닝 포스트, 콜리어스 같은 당대 대중잡지에서 크게 다루어졌다. 그러다가 더글라스 맥아더의 검열이 시행되자 금지되고 묻혀서 50년간 잊혔다. 맥아더. 그래서 지금도 남한의 잔학행위를 거론하는 것은 편견이자 균형을 잃은 것처럼 보인다. 그렇지만 남한의 잔학행위는 오늘날까지 그 전쟁에서 가장 잘 기록되어 있는 부분 중 하나다. 나는 이미 한국전쟁에 관한 많은 글을 썼다. 이 책은 일반 독자를 위해 그 내용을 압축하고 새로운 주제와 견해의 논점을 덧붙인 것이다. 다른 역사가들이 비슷한 짧은 책에서 주석과 출처에 구애받지 않으면서 자신의 견고한 해석을 제시했던 것처럼 나도 자신감을 갖고 차분하게 쓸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러나 이 전쟁에 관해서는 아직도 많은 것이 논란거리이고 격렬한 논쟁의 대상이며 강하게 긍정되거나 부정되고 있다. 아니면 그저 알려지지 않았다. 또한 내 생각도 동료학자들에게 많은 빚을 졌기에 소소하게나마 후주를 붙여 중요한 문서를 인용하거나 참고문헌 목록에서 쉽게 참고할 수 있게 했다. 본문에서 참고문헌에 있는 책의 저자를 언급한 경우 주석을 생략했다. 그 책들은 이 잘 알려지지 않은 전쟁에 관해 더 많이 알고 싶은 독자에게 풍부한 통찰력과 논고를 제공한다. 미군 참전용사들은 점차 수가 줄고 있다. 그들에게 나는 고개 숙여 예를 표한다. 다 죽는 거지. 그들은 이 전쟁이 곧 끝날 것이고 따라서 너무 늦기 전에 그때 맞서 싸웠던 북한 사람들을 다시 만날 수 있으리라는, 그래서 이제는 그들과 평화롭게 지낼 수 없는 기억을 나누고 서로의 인간애를 재발견할 수 있으리라는 열렬한 희망이자 보답 없는 과제를 짊어진 이들이기 때문이다. 이 책의 증거가 되는 토대에 관해 한마디 더 하겠다. 사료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이전에는 기밀이었던 미국의 자료로부터 남한의 감옥에 수만 명의 정치범이 억류되어 있었다거나 경찰이 파시스트 청년단체들과 협력했다거나 이들이 단순히 좌익 성향이 의심된다는 이유만으로 자국 시민을 학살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 이는 결정적인 증거가 된다. 당시 현장에 있던 미국인들이 가까운 동맹국이 행한 이러한 일들을 감추려 했다고 추정할 수 있기 때문이다. 수십 년간의 군사 독재 정권 시절에 아무도 감히 정치적인 대량 학살에 관해 말하지 못했다면, 그리고 똑같이 오랜 기간 동안 아래로부터 이 독재자들을 축출하려 투쟁을 벌인 후에 민주주의 체제에서 성장한 새로운 세대가 이러한 학살을 면밀히 공을 들여 조사했다면 그 증거가 정부의 성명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정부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거나 설령 일어났다고 해도 수뇌부의 명령은 확인할 수 없다는 취지의 성명을 발표했다. 불행하게도 이는 최근 남한에서 드러난 일들이 미국 국방부가 보여준 전형적인 대응이다.
역사적 증거가 지구상 최악의 참을 수 없는 독재체제라는 지금의 북한 이미지와 모순된다면, 참을 수 없는 역사적 증거가, 그것은 미국인들이 왜 한국에서 군사적 승리가 불가능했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북한 타격 공중전 전쟁의 전개 발발에서 휴전까지. 모스크바에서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가까운 장래에 한국전쟁이 다시 발발할 것인가를 묻는 학생의 질문에 적당히 대처하던 그날 2009년 7월 7일 여러 신문에는 로버트 스트레인지 맥나마라 베트남전의 그거지 맥나마라의 사망에 관한 논평이 가득했다. 뉴욕타임즈의 편집인들과 그 신문의 가장 뛰어난 기고자 중 한 사람인 밥 허버트는 맥나마라가 베트남 전쟁에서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수만 명의 미국 전령을 사지로 내몰았다고 비난했다. 허버트는 이렇게 썼다. 도대체 어떻게 거울 속에 제 얼굴을 쳐다볼 수 있었는가? 이들은 모두 그 전쟁 자체가 크나큰 실수였다고 여겼다. 그러나 만일 맥나마라가 남베트남을 안정시키고 그 나라를 영구히 분단 상태로, 말하자면 전기 울타리를 써서 만들 수 있었다면 수천 명의 미군이 아직도 그곳의 비무장지대를 따라 주둔하고 있을 것이며 하노이에는 여전히 악이 버티고 있을 것이다. 맥나마라는 또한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 도시들에 대한 소이탄 폭격을 계획할 때 소소한 역할을 했다. 그 무슨 거지? 소이탄이 아니라 베트남 전쟁하면 또 맥나마라는 이렇게 물었다. 실패하면 부도덕하고 성공하면 부도덕하지 않은 것 아닌가? 맥나마라와 그 공습의 지휘관이었던 커티스 르메이 같은 자들은 전범처럼 행동하고 있었다. 맥나마라는 베트남 전쟁의 패배에서 이러한 교훈을 이끌어냈다. 우리는 적을 몰랐다. 우리는 공감이 부족했다. 우리는 그들이 마음속으로 들어가 그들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아야 했지만 그렇게 하지 못했다. 우리는 자신의 가정에 얽매인 눈에 눈먼 얽매인 자신의 가정에 얽매인 눈먼 포로였다. 한국에서 우리는 지금도 마찬가지다. 한국은 오래된 나라이다. 지구상에서 영토의 경계, 민족 언어가 1000년 넘게 변하지 않은 몇 안 되는 나라 중 하나이다. 한국은 중국 옆에 있으며 그 나라로부터 깊은 영향을 받았지만 늘 독자적인 문명을 유지했다. 이 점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지만 가장 예리한 관찰력을 지녔던 기자 레지널드 톰프슨은 정확하게 지적했다.
중국의 사상과 법은 한국이라는 직물을 엮어낸 식이다. 로마의 법이 영국을 만든 것과 같다. 한국이 단지 작은 중국이라거나 일본으로 불교와 유교 문화를 전달한 중간 지역에 불과하다는 진부한 평가와 이탈리아나 프랑스가 독일과 다른 것만큼이나 한국이 일본이나 중국과 다른 민족이자 문화라는 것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 한국은 또한 수백 년 동안 유지된 사회구조를 지녔다. 500년간 지속된 지난 왕조에서 대다수 한국인은 농민이었고 그들 대부분은 세계적으로도 매우 완강한 귀족, 양반의 소유지를 경작한 소작농이었다. 많은 이들이 노비였는데 세대를 거쳐 신분이 세습되었다. 국가는 상인의 활동을 억압했고 그래서 상업을 비롯해서 중간계급의 새싹이라 할 만한 것은 무엇이든 거의 발전하지 못했다. 그 기본적인 조건, 즉 특혜를 받은 지주계급과 하층, 농민 대중 그리고 양자 사이의 관계에서 변화의 부재는 20세기 식민주의 시대까지 지속되었다. <clears throat> 일본이 1910년 조선을 지배하기 시작한 이후 현지 지주 세력을 통해 움직이는 것이 유용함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여기까지. 32쪽.